여러분, 오늘은 풍수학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로또 번호를 추천해드리려 합니다. 로또는 인생의 전환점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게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로또를 단순한 운의 게임으로 여기지만 풍수학적인 지혜를 적용한다면 우리는 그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풍수학은 자연의 법칙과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려는 고대의 지혜입니다. 이 지혜를 활용하여 우리의 운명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풍수학적으로 의미 있는 숫자들을 분석하고 이 숫자들이 어떻게 우리의 생활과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수학에서는 각 숫자가 자체적으로 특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그 영향력은 우리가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특히 드러납니다. 풍수학의 원리에 따르면 특정 숫자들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주며 이는 우리의 운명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숫자들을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활용한다면 우리는 그 결과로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풍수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운명을 개선하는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 팔 번. 팔이라는 숫자는 풍수학적으로 번영과 무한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강력한 숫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숫자는 그 자체로 물질적 풍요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로또 번호로 팔 번을 선택하는 것은 운명의 수레바퀴를 회전시키고 경제적 번영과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를 통해 당신의 삶에서 행운의 문이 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 확률이 높은 숫자는 오 번입니다. 숫자 오는 안정감과 균형을 상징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이는 풍수학, 고대 중국의 지혜를 담은 철학에서 중요한 요소로 간주되며 오라는 숫자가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힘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에너지를 가진 숫자를 선택함으로써 그 에너지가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이러한 요소를 고려하면 당신의 행운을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 이십 번에 대한 심층 분석. 숫자 이십 번은 창조성과 혁신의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변화를 촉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패턴이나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용기를 줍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 번을 선택함으로써 이 창의적인 에너지는 당신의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당신이 로또에서 승리를 거두는 데 필요한 행운과 기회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 선택한 숫자들은 각각 특별한 의미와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어떻게 각자의 에너지를 발산하고 그 에너지가 어떻게 우리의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 숫자들이 로또 번호로 선택되었을 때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당첨 확률이 높다고 알려진 숫자 중 하나인 이십이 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숫자 이십이는 대인관계와 협력의 핵심 역할을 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숫자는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과 협력을 촉진시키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이 번을 선택하면 이 숫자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인간관계와 협력에 관련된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숫자 이십이를 고려하는 것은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을 높여줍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이십구 번. 숫자 이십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변화에 대비하는 데 필요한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필요한 능력을 상징하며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구 번을 선택한다면 이 숫자의 특별한 에너지를 이용하여 중요한 변화와 기회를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선택할 수 있는 숫자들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각각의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로또 번호 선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숫자의 특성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로또 당첨의 확률을 확연히 높일 수 있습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삼십삼 번. 숫자 삼십삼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숫자로 자신감과 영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숫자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며 그 에너지는 우리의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렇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숫자 삼십삼은 로또 번호로 선택될 경우 그 특별한 의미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더 좋은 결과를 약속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과 부를 대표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로 삼십삼 번을 선택한다면 그 숫자가 지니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자신감, 영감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십육 번. 숫자 십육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풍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숫자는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의 삶의 행운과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십육 번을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숫자를 선택함으로써 로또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숫자 십육이 그 자체로 가지고 있는 놀라운 특성 때문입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닌 궁극적인 성공과 개인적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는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으로 풍수학적으로 의미 있는 숫자들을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운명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우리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 선택은 단순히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결정입니다. 풍수학은 우주의 법칙과 깊이 연결된 신적인 숫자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들 숫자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힘으로 우리의 운명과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숫자들은 우리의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풍수학적 관점에서 추천하는 십 개의 로또 번호를 소개를 쭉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각각의 고유한 에너지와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로또 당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의 번호들은 그 중에서도 특히 유의미한 숫자들입니다. 팔 번, 번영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재물과 부를 가져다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번, 안정감과 균형을 유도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중심을 찾고 안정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십 번, 창조성과 혁신을 제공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접근법을 도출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십이 번, 대인관계와 협력의 핵심 역할을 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강화하고 협력을 촉진합니다. 이십구 번, 중요한 변화를 대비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십삼 번, 자신감과 영감을 높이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자신감을 높이고 영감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육 번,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성공을 위한 기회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 번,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목표 달성과 성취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십사 번, 조화를 이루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균형을 유지하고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합니다. 십일 번, 직관과 영감을 높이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우리의 직관적인 측면을 강화하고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서는 대운이 가득하시고 모두 로또 당첨되셔서 돈 때문에 힘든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대박운도 함께 가져가세요. 행운이 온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풍수학적으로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로또 번호를 추천해드리려 합니다. 로또는 인생의 전환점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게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로또를 단순한 운의 게임으로 여기지만 풍수학적인 지혜를 적용한다면 우리는 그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풍수학은 자연의 법칙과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려는 고대의 지혜입니다. 이 지혜를 활용하여 우리의 운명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풍수학적으로 의미 있는 숫자들을 분석하고 이 숫자들이 어떻게 우리의 생활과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수학에서는 각 숫자가 자체적으로 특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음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그 영향력은 우리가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특히 드러납니다. 풍수학의 원리에 따르면 특정 숫자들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주며 이는 우리의 운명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숫자들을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활용한다면 우리는 그 결과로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풍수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운명을 개선하는 방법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 팔 번. 팔이라는 숫자는 풍수학적으로 번영과 무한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강력한 숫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숫자는 그 자체로 물질적 풍요와 성공을 끌어당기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로또 번호로 팔 번을 선택하는 것은 운명의 수레바퀴를 회전시키고 경제적 번영과 안정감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를 통해 당신의 삶에서 행운의 문이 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 확률이 높은 숫자는 오 번입니다. 숫자 오는 안정감과 균형을 상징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이는 풍수학, 고대 중국의 지혜를 담은 철학에서 중요한 요소로 간주되며 오라는 숫자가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힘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에너지를 가진 숫자를 선택함으로써 그 에너지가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이러한 요소를 고려하면 당신의 행운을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 이십 번에 대한 심층 분석. 숫자 이십 번은 창조성과 혁신의 강력한 상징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성하고 변화를 촉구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패턴이나 생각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용기를 줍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 번을 선택함으로써 이 창의적인 에너지는 당신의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당신이 로또에서 승리를 거두는 데 필요한 행운과 기회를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 선택한 숫자들은 각각 특별한 의미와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들이 어떻게 각자의 에너지를 발산하고 그 에너지가 어떻게 우리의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 숫자들이 로또 번호로 선택되었을 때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당첨 확률이 높다고 알려진 숫자 중 하나인 이십이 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숫자 이십이는 대인관계와 협력의 핵심 역할을 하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숫자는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과 협력을 촉진시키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이 번을 선택하면 이 숫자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인간관계와 협력에 관련된 에너지가 우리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숫자 이십이를 고려하는 것은 일 등에 당첨될 확률을 높여줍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이십구 번. 숫자 이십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변화에 대비하는 데 필요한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필요한 능력을 상징하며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로또 번호로 이십구 번을 선택한다면 이 숫자의 특별한 에너지를 이용하여 중요한 변화와 기회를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며 선택할 수 있는 숫자들 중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숫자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각각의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로또 번호 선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숫자의 특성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로또 당첨의 확률을 확연히 높일 수 있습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삼십삼 번. 숫자 삼십삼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숫자로 자신감과 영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 숫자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방출하며 그 에너지는 우리의 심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우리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렇게 자신감을 불어넣어주는 숫자 삼십삼은 로또 번호로 선택될 경우 그 특별한 의미를 바탕으로 우리에게 더 좋은 결과를 약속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재산과 부를 대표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로 삼십삼 번을 선택한다면 그 숫자가 지니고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자신감, 영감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첨이 될 확률이 높은 숫자 십육 번. 숫자 십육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풍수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숫자는 매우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의 삶의 행운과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십육 번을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숫자를 선택함으로써 로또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숫자 십육이 그 자체로 가지고 있는 놀라운 특성 때문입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닌 궁극적인 성공과 개인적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는 우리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으로 풍수학적으로 의미 있는 숫자들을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운명을 좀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우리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로또 번호 선택은 단순히 숫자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결정입니다. 풍수학은 우주의 법칙과 깊이 연결된 신적인 숫자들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들 숫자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와 힘으로 우리의 운명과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숫자들은 우리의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풍수학적 관점에서 추천하는 십 개의 로또 번호를 소개를 쭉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번호들은 각각의 고유한 에너지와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로또 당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의 번호들은 그 중에서도 특히 유의미한 숫자들입니다. 팔 번, 번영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재물과 부를 가져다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 번, 안정감과 균형을 유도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중심을 찾고 안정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십 번, 창조성과 혁신을 제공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접근법을 도출하는 데 유용합니다. 이십이 번, 대인관계와 협력의 핵심 역할을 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강화하고 협력을 촉진합니다. 이십구 번, 중요한 변화를 대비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십삼 번, 자신감과 영감을 높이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자신감을 높이고 영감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육 번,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성공을 위한 기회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 번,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목표 달성과 성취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십사 번, 조화를 이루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균형을 유지하고 조화를 이루는 데 중요합니다. 십일 번, 직관과 영감을 높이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우리의 직관적인 측면을 강화하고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서는 대운이 가득하시고 모두 로또 당첨되셔서 돈 때문에 힘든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대박운도 함께 가져가세요. 행운이 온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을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